춤추는 독도. 강평원. 취한 듯한 파도 소리에 잠이 들고 바다새의 도란거림에 잠이 깨는 신이 만들다 떨어뜨린 마지막 작품. 동해의 외로운 우리 섬 독도. 어제 서쪽 바다 끝에서 담금질하던 해가 떠올라 황금빛살을 사방으로 내쏘면 거친 파도는 잠시 숨을 죽이고 동해 바닷물을 붉게 물들이다 꿈이 있는 소녀의 가슴처럼 일렁이는 파도는 보석을 뿌려놓은 듯 반짝거린다. 금빛 물비늘 옷을 입고 동해의 외로운 섬 우리의 독도는 작은 파도 위에 목을 내밀고 춤을 춘다.